안녕하세요. 포스트잇의 최정범 기자입니다. 오늘은 다른 얘기는 접고요. 앞에 보시는 화면에 대한 얘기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화면은 반려동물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반려동물에 관련해서 한번 검색해 보시면 정말 많은 반려동물 관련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반려동물과 연관 검색어 중에 하나가 유기동물이 있습니다. 어쩌다 반려동물과 유기동물이 연관 검색어가 됐을까요? 대한민국 2020년 현재 1,500만이라는 반려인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13만 마리씩이나 되는 유기동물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1, 10, 100, 1000만, 10만. <laughs> 이건 작은 숫자가 아니에요. 왜 강아지나 고양이, 우리는 가족이라고 표현했던 그들을 버릴까요? 조사에 따르면 유행에 따라서 구매했던 그런 반려동물들이 유행이 지나서 버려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또 고양이나 개를 너무 쉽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선물을 한다거나 호기심으로 구매를 했다가 그 고양이나 개를 쉽게 키울 수 있는 환경이 되지 못하는 관계로 부득이하게 버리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다고 해요. 키우려고 맘먹고 샀는데 정말 예쁘잖아요. 4, 5개월쯤 되은 아이들이. 그런데 이 아이가 키우다 보니까 너무 커지는 거예요. 물론 아이들의 사이즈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여하튼 지금의 현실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의도적으로 유기를 한 경우에는 또 추적을 해서 찾기도 어렵다고 합니다.
앞에 본 화면 중에 군산보호센터가 있습니다. 유기동물. 다른 유기보호센터하고는 다르게 이게 초원에, 넓은 초원에 동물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의 공간으로 운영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방송이 나가고 나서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난 줄 아세요? 우리가 이쯤에서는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유기동물을 입양을 하고 후원을 많이 해서 매우 해피한 일들이 벌어졌을 거라고. 그런데 동물의 파라다이스라고 불리던 그곳이 지금 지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안락사라는 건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안락사를 결정하고 첫 번째 안락사를 시행했다고 합니다. TV에 나가서 유명세를 탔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종호 소장님, 군산 유기동물센터 소장님의 말에 따르면 언론에 비춰지고 TV에 비춰지고 나서 전국 각지 수많은 곳에서 유기됐다, 버려도 되냐, 맡겨도 됩니까? 라는 전화를 받는다고 합니다. 실제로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슴 아픈 말이지만 몰래 와서 버리는 사람도 그렇게 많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CCTV를 피해서 버린 사람도 있지만 CCTV 안에 찍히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방송에서 나가고 많은 분들의 협찬과 후원 그리고 응원과 입양이 쇄도해서 구해야 할 강아지와 고양이들이 없어서 다른 지역으로 원정을 가야 돼요 라고 말을 해주셨으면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근데 현실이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정말 각성해야 될 부분입니다. 현재 반려동물 관련돼서 많은 법들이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고요. 또 많은 기업과 기관 그리고 개인들이 이런 유기동물 관련돼서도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저희도 반려동물 기업들이 모여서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업계 업체들이 똘똘 뭉쳐서 한 명이라도 더 홍보를 해주십사 하는 마음에 상품까지 준비했습니다. 홍보라는 게 말로는 해서 안 되잖아요. 나 혼자만 알아서도 안 되는 거잖아요. 누군가에게 전달을 해주세요. 이러한 현실입니다. 알고 계시면 좀 더 많은 사람이 알게끔 널리 퍼뜨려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유기동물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나 하나쯤이야 하는 마음으로 혹시나 버리실 수 있는 분들, 그리고 반려동물을 입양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반려동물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입양하실 수도 있다는 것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또한 반려동물이 사람과 함께 공생하고 또 행복할 수 있도록 분들이 다 같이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캠페인을 진행 중입니다. 그런 동참의 의미를, 의지를 표현하는 방법으로 오른쪽 어깨에 오른손을 올리는, 즉 책임이라는 의미의 수어 동작을 하시고 셀카를 찍어주세요. 또는 자녀분들, 그리고 친구분들, 그리고 자신의 반려동물과 함께 사진을 찍거나 반려동물을 대신 사진 찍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올릴 때는 자신의 SNS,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블로그 어떤 곳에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말씀해드린 유기동물 보호해주세요, 유기동물 지켜주세요 이벤트에 관련된 해시태그를 같이 복사해서 넣어주시고요. 사연이 있으시면 사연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그 게시물의 링크를 아이펫타임즈와 베이비타임즈 홈페이지의 중앙에 보시면 이벤트 응모하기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에 클릭하셔서 들어오셔서 간단하게 넣어주시면 응모가 끝납니다. 지금 나가는 화면에 보시면 그 화면에 다양한 선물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잠깐 여러분 미루지 마시고 바로 지금 동참해주세요. 동물이 행복한 세상, 그곳이 바로 사람도 같이 행복할 수 있는 곳 아닐까요? 여러분의 동참을 기다리겠습니다.